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어제에 이어서 레고 닌자고 울트라 드래곤에 대해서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자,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먼저 레고, 이게 악당이고요. 여기 이거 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. 애가 악당입니다. 여기 이름이 애가 가마돈, 그리고 또 애가 잘 이름을 모르겠는데 애가 뱀, 그리고 또 마스터 우, 그 다음에 또 여기 뱀 두 명, 그리고 또 여기 로이드. 아, 그것도 이건 또 세트 들어있다고 하고, 세트로 이렇게 다 가격 합친 게 얼마냐면 많이 비싸요, 가격이. 이렇게 다 가격 합쳐서 얼마냐면 이 드, 드래곤까지 포함해서 이, 이것까지 다 포함해서 얼마냐면 이게 십만 구천 원 됐습니다. 네, 많이 비쌉니다. 네, 이게 가격이 많이, 네, 비싸요, 많이. 자, 그러면 이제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. 네. 먼저 이 드래곤부터 이렇게 보여주겠습니다. 이렇게 발을 이렇게 하면 이렇게 날 수 있도록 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엔 어 이제 이 로이드, 로이드를 이제 이걸 빼고 그것도 이것도 빼고 잠깐만요. 이렇게 앉힙니다. 이렇게 앉힐 수 있어요. 이렇게 딱.